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그래프펄입니다. 오, 오, 어. 그냥 시작하도록 하죠. 힝, 읽지도 못했네. 여러분, 제가 가장 싫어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? 안 할래. 요구하죠. 어. 음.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? 원래, 어, 응. 아무것도 부시지 못하게 칼을 들고 있죠. 이럴걸요? 응. 여기 바로, 어? 제가 좋아하는 샌드박스 사무실 아닌가요? 우와, 짱 신기해. 어, 근데 렉 너무 많이 걸려. 됐다, 켜졌다. 제가 어두운 걸 별로 싫어해요. <clears throat> 저 여러분, 그 뭐지, 펄픽티비에서 제가 그 뭐지, 얼굴 공개를 했습니다. 바로 제목은 펄픽 에피소드를 하다입니다. 저 나이 공개 됐나?
나이 공개를 해봐야 알지. 아양. 아풍 아풍. 어, 근데 이거 제가 와, 렉 존나 많이 걸려. 와, 이거 구성 진짜 잘해놨다. 어? 뭐 밖에 가서 다른 맵 하자. 안돼, 저거 열렸네. 마지터리. 근데 갑자기 영 점 십삼 점 이씨, 뭐이씨, 안뭐이씨, 대결 받고 있어, 이씨. 제가 영 점 십삼 점 영을 깔자마자 이렇게 고양이들이 바로 커졌어요. 음, 여기 동물농장입니다. 강아지는 몰라요. 여기 닭들. 알 빨리 나라. 어, 여기 어디지? 아, 저기 고양이 농장이다. 가도록 하지요. 이거 제가 저기서 다 한 건데. 샴, 샴. 샴, 이름이 샴이에요, 샴. Oh, no! 어, 이거 너무 스플릿 컨트롤 해야겠다, 이거. 제가 이 맵을 공유할 거예요. 그 엠씨피 마스터가 있어요. 엠씨피이 마스터. 어, 고양이 이름을 샴이라고 붙여, 어, 음, 줘야겠어요. 일단 고양이 알을 꺼냅시다, 여러분. 머허머험. 오셀롯? 오셀롯? 오셀롯 왜 없어? 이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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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벨도 올리죠.
얘는 이제 샴입니다, 샴. 맞다, 물고기. 물고기로 길들, 길들이지? 오이씨. 어쩌죠? 황금사과. 왜 안 돼? 어, 이 빈들에 싹 비웠다. 나이스. 다가 어디지, 다. 어? 다이아도 팔, <clears throat> 다이아도 팔았군요, 여러분. 다이아를 여기서 꺼냅시다. 안 돼. 이거 내가 엄청 오래 모았는데. 흑기, 흑기. 잘 나왔으면 좋겠다, 이거. 청금석이 필요하죠? 진짜 좋은 거. 나이스 보호. 나이스 보호. 엥? 다 후졌네. 그래도 갑옷 없는 것보다 낫죠.
물고기, 물고기. 이걸로 길들이지? 됐고. 됐다. 이름 뜨죠, 여러분? 자, 그럼 이제 저의 컨텐츠가 끝났습니다. 그럼 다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럼.